자, 유튜브도 어서 오시고요. 일단은 버닝이 지금 진행되고 있죠. 버닝 진행되고 있고, 사재기는 지금 열한 시거든요. 지금까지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도 가격이 오는 애들은 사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 제가 말씀드린 시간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사신 분들은 다 그 가격 정도에 또는 좀 더 싸게 사셨기 때문에 오늘 안에 그 가격이 가면은 사세요. 그러면 되고, 일단은 오늘 좀 알려드릴 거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는 버닝 보상 중에 멀티강 선수팩 무조건 선택하지 마세요. 이거 멀티강 선수팩이 너무 조금 신격화되어 있는데 멀티강 선수팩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은 건 아니지. 좋은데 제일 좋은 건 아니에요. 보면은 멀티강 선수팩이 있는데 이거보다 일 대장은 삼 또는 사, 오월 오강 팩 요게 제일 좋아요. 이게 오버롤 구십삼이든 구십오든 이게 멀티강 선수팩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도 개인적으로는 삼에서 오강 팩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멀티강 선수팩은 예를 들어서 구십, 구십팔 멀강팩이라고 쳐봐요. 그러면 얘가 뭐냐면은 그냥 구십팔이 보장된다는 거야. 얘는 구십팔이 보장된다는 거야. 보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구십에서 구십이인가? 구십이에서 은카가 돼가지고 구십팔이 나오든 뭐 구십팔이 일 카가 나오든 구십팔이 보장된다는 거예요. 멀티강 선수팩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보다는 삼 또는 오강이 좋습니다. 반반 확률로 어차피 오강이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큰 게 아니다. 요거 은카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여기, 여기서 나오는 게 한 백이 정도가 많이 나오는데 기본 보장이 구십팔이 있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삼에서 오강이에요. 삼에서 오강이면은 구십삼, 삼에서 오강, 구십사, 삼에서 오강 뭐 이러는데, 그러면은 얘가 더 낫습니다. 얘는 일에서 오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지 구십팔이 보장된다는 거. 그래서 요걸, 요, 요걸로 제일 선택하시고, 그 다음이 삼에서 오강, 그 다음이 멀티강 선수팩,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사재기 한 것들 언제 파는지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지금 이제 사재기 다 하신 분들 많아요. 그분들은 이제 빠르면 이번 주말, 늦어도 다음 주 주말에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또 다다음 주 되면은 이제 삼 주년 버닝도 있고, 이벤트 풀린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빠르면 이번 주 주말, 늦으면 이번 주 다음 주말 전에는 다 파셔야 돼요. 그리고 스무디식은 가격이 오르면 파는 거랑 애들마다 달라요. 이거는 재료나 에이전트는 같이 올라가요. 일정 금액이 같이 올라가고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이 그냥 팔면 돼요. 근데 스무디식은 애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전에 있는 가격 보고서 전 가격에 이제 어느 정도 도달하면은 그때 파시면 돼요. 그래프 상에서 제일 높은 지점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도달하시면 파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내일 챔스 애들 딴 거 사셨다면은 그건 경기 전에 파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주말까지 가져갈 이유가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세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 오늘 십억 남겨놓으세요. 십억 남겨놓으시고, 십억이 혹시 없다고 하셔도 어, 재료 애들 이제 오늘 밤에나 이렇게 해서 몇 개 파셔가지고 십억 만들어 놓으면 십억 정도는 다 있으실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요거 왜 그러냐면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데일리 에이전트 요거 하려고 그럽니다. 요거 하려고 그러고, 그 전에 사셨던 분들 있죠. 그 전에 사셨던 분들 많이 비싸게 사요. 천오백 이하로 다 사셨을 거예요. 많이 싸게 사신 분은 천삼백 이하로 사셨을 거예요. 요거 오늘 파세요. 파세요. 가지고 있는 것들 보시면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분이 천삼백칠십, 천삼백육십, 천삼백이십까지 샀어요. 보시면. 근데 지금 천삼백오십, 천사백까지 팔립니다. 이, 아, 이천사백까지 팔립니다. 이천사백. 이천사백까지 거의 팔려요. 이천삼백오십, 저녁에는 이천오백까지 되겠죠? 상한가 갱신되면은. 그러면은 천삼백오십에 샀는데 이천오백에 팔면은 이렇게 하면 칠백씩 남습니다. 하나당. 하나 칠백씩 남아요. 요게 앞으로도 가능하다는 거기 때문에 사실 때 이미 산 사람들도 이제 팔아가지고 오늘 팔으라는 거예요. 오늘 파시라는 거예요. 팔으라는 거고, 그리고 내일 왜 남겨놓으라면 오월 육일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오월 육일 어, 캐시백 이벤트 때문에, 캐시백 때문에 어, 패키지 많이 갑니다.
그러면 물량 많이 나와요. 왜냐면은 이번에는 그 선스펙 위주로 패키지 있고 깔 게 많아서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이러신 분들이 걔네를 가지고 가면서 패키지를 깔 수가 없어. 그러니까 걔네는 그냥 다 한가에 던져야 돼. 빨리빨리 팔게. 그렇기 때문에 사면 되고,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구십오가 지금도 구십오하고 구십육하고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구십오하고 구십육 비교하면은 구십육이 더 싸요. 구십오가 더 비싸. 그래서 구십오 위주로 사세요. 이때 싸지는 거는 똑같이 금액이 비슷하게 될 거예요. 구십오 위주로 사시고, 만약 이제 구십오만 사는 게 이제 물량이 딸린다 그러면은 구십오는 나중에 판매할 것, 구십육은 본인 돌리는 것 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이백팔십오 이상인데 이백팔십오를 삼으로 나눠서 그냥 구십오로 생각해서 사람들 구십오를 많이 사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팔고 사는 거고, 사는 거는 언제가 사냐면은, 어, 이거는 새벽, 새벽 네 시부터 한 여섯 시? 이때가 쌀 것 같아요. 이때가 쌀 것 같으니까 그때 사시면 되고, 금액은 천사백 이하로는 충분히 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개수는 백 장 이상 가지고 가실 수 있으면 가지고 가세요. 최대한 살 수 있을 만큼 사세요. 최대한 살 수 있을 만큼. 왜냐면은 남는 거를 팔아도 돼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요거는 돈이 많으신 분이든 적으신 분이든 누구든 무조건 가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요거 지금 아이콘, 아이콘 뜨신 분 열 분 있고, 뭐 금카팩, 금카팩 뜨신 분도 있고, 아주 효율이 좋아요. 손해보신 분이 없어요. 손해본 사람이 일도 없어요. 요거는 매일매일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내용이 궁금하시다 하시면은 일단 구십육 또는 구십오 요거 세 장이거든요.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채널 보면은 여기 무조건 이득 보는 에이전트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무조건 하세요. 네, 이렇게 세 개 지금 알아야 됩니다. 네, 사재기 혹시라도 못했다고 실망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요거 가시면 돼요. 네. 아직까지는 사재기 할만합니다. 요거 가시고, 만약에 돈이 많은데 나 요번에 못했다 그러면 요거 일단 가시고, 어, 나머지는 다음, 다다음 주 삼 일, 삼 주년 버닝 그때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